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7편 23절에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37편 23절에서 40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걷는 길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이면 우리의 발걸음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어쩌다 비틀거려도 주님께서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니 넘어지지 않는다. 나는 젊었으나 늙었으나 의인이 버림받는 것과 그의 자손이 구걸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다. 그런 사람은 언제나 은혜를 베풀고 구워주면서 살아가니 그의 자손은 큰 복을 받는다. 악한 일 피하고 선한 일 힘쓰면 이 땅에서 길이 길이 살 것이니 주님께서는 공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들을 돌보시기 때문이다. 그들은 영원토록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질 것이다. 의인은 땅을 차지하고 언제나 거기에서 살 것이다. 의인의 입은 지혜를 말하고 그의 혀는 공의를 말한다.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발걸음이 흔들리지 않는다. 악인이 의인을 엿보며 그를 죽일 기회를 노리지만 주님은 의인을 악인의 손아귀에 버려두지 않으시며 판결을 내리실 때에 의인에게 유죄를 선고하지 않으실 것이다. 주님을 기다리며 주님의 법도를 지켜라. 주님께서 너를 높여주시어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니 악인들이 뿌리째 뽑히는 모습을 네가 보게 될 것이다. 악인의 큰 세력을 내가 보니 본고장에서 자란 나무가 그 무성한 잎을 뽐내듯 하지만 한순간이 지나고 다시 보니 흔적조차 사라져 아무리 찾아도 그 모습 찾아볼 길 없더라. 흠없는 사람을 지켜보고 정직한 사람을 눈여겨보아라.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미래가 있으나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할 것이니 악한 자들은 미래가 없을 것이다. 의인의 구원은 주님께로부터 오며 재난을 받을 때에 주님은 그들의 피난처가 되신다. 주님이 그들을 도우셔서 인도하여 주신다. 그들이 주님을 피난처로 삼았기에 그들을 악한 자들에게서 건져내셔서 구원하여 주신다. 아멘. 오늘 말씀은 어제의 말씀과 이어 시편 37편의 말씀을 봅니다.
어제 말씀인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은 악을 부러워하지 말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제 말씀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는 22절 말씀에 보면 의인은 땅을 차지하고 악인은 결국 끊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는 자들은 악인에 대해 지나치게 분노하거나 화낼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불의에 대해 침묵하고 잘못을 못 본 채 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지나친 분노는 오히려 우리를 죄악으로 빠지게 만듭니다. 그러니 우리는 악에 대해 분노하지 말고 성실하게 우리의 일을 감당하며 오직 하나님만 기뻐하며 의지하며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려야 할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공의로 선과 악에 대하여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제 의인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책임져 주시는지에 대한 말씀을 우리 가운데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22절, 24절을 보면 의인의 인생이 안전함을 강조해 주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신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사람은 의인을 가리킵니다. 이런 의인의 걸음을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십니다. 걸음을 정하셨다는 말은 세우신다, 굳게 붙잡아 주신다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이 땅에 발붙이고 사는 사람은 의인이라고 하더라도 아무런 흔들림이 없이 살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의인도 어려움을 겪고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완전히 쓰러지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그 의인의 발걸음을 세워주시고 굳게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알고 있는 다윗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자신이 보았던, 자신이 경험했던 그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말합니까? 25절이죠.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을 보지 못하였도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의인의 후손이 굶는 일을 단 한 번도 보지 못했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에. 이것은 절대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일반적인 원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시편을 보면 의인들도 때로는 고통을 당하고 기근도 경험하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다윗도 그런 경험이 너무나도 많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결국에는 의인들이 버림받지 않게 하시고 그의 후손들 역시 복을 받게 해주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의인은 어떻게 행동합니까? 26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의인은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자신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나눠주고 궁핍한 사람들에게 꾸어주는 일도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의인의 집안을 크게 축복하셔서 그와 가족들이 마음껏 먹고도 남아서 주변에 있는 이웃들에게 꾸어줄 수 있을 정도의 복을 받게 되고, 또 의인은 인색하게 굴지 않고 받은 은혜를 이웃에게 나눠주는 삶을 살아서 그 자녀들까지도 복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27절 이하에서 보면 악을 떠나서 선을 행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보호하셔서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고 거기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0절에서 31절은 의인의 모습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의인은 입이 지혜롭고 혀가 정의를 말한다 라고 말합니다. 의인은 지혜로운 말, 정의로운 말을 한다는 겁니다. 의인에게 지혜와 정의가 있는 것은 그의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의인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기준 삼아 살기 때문에 정의와 지혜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에 실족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 삼아서 살아간다면 이 땅 가운데 나의 삶에 말씀으로 기준 삼아 살아간다면 결코 넘어지지 않을 겁니다. 혹 흔들려 넘어질 것 같더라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붙잡으시고 세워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특별히 우리의 언어 생활에 주의해야 합니다. 말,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사람의 내면을 나타냅니다.
의인은 그 마음 안에 선한 것을 쌓아서 지혜로운 말, 정의로운 말을 하지만 악한 사람은 그 마음속에 악을 쌓아서 악한 말을 한다는 겁니다. 악인은 말만 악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또한 그 속에 악이 가득 차려 있습니다. 32절 말씀에 따르면 악인은 의인을 죽일 생각으로 틈을 엿보고 있습니다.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마음이 악인의 속에 가득한 것입니다. 악인이 악하게 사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고 어리석기 때문에 악하게 살게 됩니다. 잘 알다시피 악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법 또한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법을 아는 경우에도 애써 무시하고 그런 게 어디 있느냐라고 당당하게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은 엄중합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가 이르는 것이고 그때에는 자신들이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했다고 그런 핑계대지 못할 겁니다. 그러므로 악인은 분명히 멸망합니다. 오늘 읽었던 34절에 보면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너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너가 똑똑히 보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악인들은 분명히 망할 것인데 그것을 똑똑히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는, 그의 법도를 지키는 사람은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거듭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이 큰 세력을 이룰 때도 있습니다. 35절 말씀에 따르면 그 악한 세력이 마치 나뭇잎이 무성한 것 같이 왕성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왕성한 세력도 결국에는 사라지고 맙니다. 시편 1편 4절의 말씀에 의하면 악인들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이 많이 모여서 큰 세력을 형성한다 할지라도 바람에 나는 겨와 같아서 어느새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그 세력이 언제 어디에 있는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반면 의인은 어떻게 됩니까? 37절에 보니 온전한 사람, 정직한 사람은 화평을 추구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의 미래는 평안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렇게 37편을 마무리합니다. 39절 40절이죠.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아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라고 결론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의인들을 구원하시고 환난 때에 요새가 되셔서 보호해 주십니다. 의인을 죽이려고 하는 악인들의 손에서 건져 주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주시는 이유는 바로 40절 말씀이죠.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는 진리는 무엇입니까? 나는 과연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고 있는가 라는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나는 과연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며 의지하고 바라보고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가? 세상에 악이 득세하는 것 같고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 일어날 때 우리의 마음이 어려워집니다. 대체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도대체 우리 가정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생각하게 되고 직접 판단하고 해결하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물론 그렇게 해야 할 때도 있고 그런 사명을 받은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은 악인과 악의 문제 앞에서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말과 행동에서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며 의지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악이 득세하고 어지럽고 혼란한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요새가 되시며 구원자가 되시는 것을 믿으며 오직 말씀을 따라 살기로 결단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의 결론은 이거지 않겠습니까? 과연 나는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고 있는가? 내 삶의 기준을 나로 정하지 마시고 다른 어떤 것으로 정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그 율법의 기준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내 뜻과 세상의 방식으로 살아왔던 저희들의 삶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길을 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길을 지키며 온전하고 정직한 화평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를 통해 결국에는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악한 자들과 어깨동무하지 말게 하시고 오직 내 삶의 기준을 말씀에 두며 마음에 새기며 실천하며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의인의 삶이 어떠한 삶인지 또한 악인의 삶이 어떠한 삶인지 깨닫고 의인의 삶을 걸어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말에 실수하지 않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을 주님 손에 올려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